클로이 요즘에 더블유더블유이 합니까? 여러분들? 그 다음 포켓몬하고 채토도 마크 합니까? 아 근데 채토가 진짜 야무진데. 내가 첫날 흥미만 안 잃었으면 진짜. 아, 포켓몬을 해야 되나?
망구 망구.
여기서 잠깐, 이번 편은 폐급단의 메인 스토리이며 폐급단의 수장인 성태님은 첫날부터 많은 억까와 버그를 당했었는데요.
아 뭐야! 아 뭐야! 진짜 못해먹겠네.
그 이후로 점점 포켓꾸에 열정이 식어서 접속이 뜸해졌고 남아있던 폐급단 근황을 물어보면서
채토가 저를 위해서 다 준비해놨다고요? 그거 뭐 상자 그거 말하는 거야? 아 이거 또 해야 되나?
앞이 마시나 보자.
아 근데 또 애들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또 살짝 좀, 좀 그러긴 하면서 살짝 좀 그러네. 일단 보자. 얘들아 카레집에. 아니 내가 이래서 범함이 될 수밖에 없다니까.
다시 시작했지만 또 한 번 꺾이게 되어 폐급단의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상 설명 끝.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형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그러면 망구가 만약에 가요가를 잡아 찾았어.
어. 어. 어.
자, 역시.
내 거지? 어, 왜?
예? 아 망구 지금 보니까 맨날 켜자마자라고 바다에서.
가요가 나옵니다.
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요. 인생은 이런 곳입니다. 뭐 하나 쉽게 가질 수 없는 이런 이런 곳이에요.
에 내가 봤을 때 손발 다 부러졌을 거야 할망구 망구랑.
갸, 갸는, 갸는 저 뭐고 내줄라고 지금 계속 잠수 타고 그러는 거야.
아니 물 안에 이래가지고 손가락 발가락 다 부러졌을 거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지금 아 근데 보니까 형이 지금 팀 멤버 잘 짰던데.
음. 아니, 다 열심히 해, 다.
마크 잘 알고 클로이랑 망구도 너무 열심히 하고.
어. 음.
형 어차피 전설은 뜰놈 뜰이에요 제가 봤을 때. 영훈이 형 뭐야 칠 박 팔 일 동안 뒤에 책상 펴놓고 자는데 안 뜨잖아 지금.
어디랑이 형 매화검수 시즌 투 하게.
그렇죠. 깔끔해요. 야, 원래 안 잡히나, 어야. 이거 뭔데 좀 심한데? 응, 응.
아니요 뭐 그래도 전설인데 좀 마음가짐을 좀 간절하게 좀.
집중해서 하겠는데 이발 이거 자다 한 시간 자다 깨가지고 병신 같네 진짜. 와.
저 어제 떴겠지.
일어나라고.
어딘데?
돌아봐, 돌아, 돌아봐, 천천히 돌아봐, 천천히. 와, 졸라 크네, 옆에서 보니까.
와.
자연빵인데.
버섯모로 포, 버섯 포장? 아니 킥볼부터. 한 방? 뭐야?
잡았어?
응.
오케이. <laughs> 나이스 딸까?
아니 얼마나
와, 최초! <laughs> 서버 최초!
아니 얼마나 약하면 한 방에 잡히지.
아, 무슨 말이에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저기 뭐냐, 로이야, 망구야, 어 고생했다.
예.
저기
네. 오늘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어 전설남 잡아.
또 그래요.
붙잡아도 참하고 잡아.
붙잡아만 나.
그냥 잡아.
잡, 잡기만 해.
전화할게요.
그냥 잡아. 응, 응.
잡기만 해.
전화할게요.
망구야, 자시안 잡혔다. 딴 데 그 통발 설치해라.
슬라이딩도 어때?
그란돈 쪽에 설치해라.
좋아하는 딜러임.
음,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씨. 야! 아! 왜 나는 왜 나는 보스만 뜨는데? 왜 나는? 아이 미친 그란돈 새끼는 나한테 도대체 보스가 몇 번을 뜨는 거야? 아이 미친 새끼야! 아이 씨, 몇 번을 뜨는 거야? 놀랬잖아! 아이 도대체 몇 번째야 오늘? 일단 해볼게요, 전화.
인정.
그냥 잡아. 고생했다 얘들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엊그제 성태형이랑 아침에 합방 끝나고 성태형이랑 같이 운동장 가는데 성태형이 이런 말을 하더라.
뭐라고요?
전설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고.
아, 저 진짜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니면 오 사장님 십 분에 한 번씩 계속 모니터 보게 되면 저 진짜 전설 안 나올 때까지 사람처럼 살 수가 없어요. 사장님, 만약에 큰 기회가 온다면 오 사장님은 성태님 도와주실 겁니까?
어떤 큰 기회? 나는 성태형 자마젠타 일단 선물 드렸잖아, 한 마리는. 니는 뭐 해줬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인간 통발 그 자체가 돼서 성태님 대신 잠수 타고 있지 않습니까?
카레 맞춰 만들어주고. 내가 본 성태형의 마크 시리즈 중에 지금 폐급단이 제일 약해. 열심히 하는 거? 그 성태형 밑에 있던 애들 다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하는 애들 누가 있어? 반박해봐. 인정하지? 결과값이 제일 안 나오고 있어 지금. 말 안 돼.
전설이 성태님 손에 하나 있어야지 어디 가서 배틀이라도 하고 이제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
뭘 해도.
일단 탱커용 그 자마젠타는 있는데 딜용이 있어야 돼.
안 되겠습니다. 저 통발 알바생 더 구해야겠습니다.
깨달았구나.
한 명 구해서 박아놨는데 그냥 한 곳에 가만히 있기만 하면 돼.
아!
통발이라고.
아, 아, 통발, 아.
어어어. 더 구해야겠습니다.
얼마 주는데 통발?
땡 감사해요.
저 마크 돈이 없어서 현찰로 주기로 했는데요.
눈앞에 알바인네.
와, 진심이구나 망구야.
솔직히 뭐라도 한 마리만 잡으면 희망이라고 생기지. 자, 이거, 이것만 잡으면 합치면 개지린다. 희망이라고 생기지. 지금 나오지도 않는데 지금 무슨. 원래 사람은 희망이라는 끈을 쥐어 잡고 사는 거야. 맞잖아. 아, 물론 내가 지금 성태형이랑은 지금 이 서버에서 따로 하지만 내가 너였잖아. 그 전 시즌 같이 했던 그 이름 뭐지? 마카오톡에서 같이 했던 그 길드 이름?
만남동?
그 성태형 가, 아니 성태형 그 길드 코테타.
아이파크? 아, 코테타?
나는 일단 코테타랑 검견은 일단 모았어. 오성까지도. 물론 나도 포함이지만 나는 솔직히 나는 도와달라면 나 존나 대놓고 도와주지 솔직히 말하면.
저보고 지금 오, 오성 검격 코테타를 뭐라는 말씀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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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삼위일체 진을 만드는 거야 망구야. 코니버스 가는 거야 진짜로.
길 가다 보이는 코니버스 인원들 다 통발 포섭해 볼게요.
음. 그러면 성태형이 와서 그러겠지.
그리고
얘들아 부담스럽다 하지 마라. 그걸 부수는 게 전설이야. 잡기만 하면 돼. 결과로. 그 형은 과정 필요 없어. 결과 딱 그, 딱 보여주면 돼.
오 사장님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오성 때도 다리 밑에 살았었고 검겨 때도 연, 연금 그 구슬로 처맞기만 해가지고 아무런 힘이 없단 말이죠.
음. <laughs> 음.
적어도 우리 오 사장님급이 돼야 이제 불렀을 때 오고 통발을 하고 하는데 제가 가서 통발을 하시려 하면 오히려 제 통발이 찢기고도 남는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게 내가 들어가기에는 진짜 애매한 게 뭐냐면, 나 솔직히 말하면 클라비스, 나니 이런 애들이 존나 열심히 만들어. 내, 내 거 밀어주려고.
아까 오 사장님도 챙겨야 될 식구가 있구나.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진짜 대놓고 솔플했으면 난 했어. 나 오늘 해보니까 어, 요 정도만 있어도 내가 좀 포켓몬 공부만 조금 하면 좀 재밌게 즐길 수 있겠구나 좀 느껴지더라고. 메인 방송할 때 하는 게 아니라 잘 때 그 시간만큼은 투자할 수 있지 않냐. 우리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렇게 발가락 닦고 양치하면서 어 배달의 민족 터치 딱딱 하면서 누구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할 수가 있냐. 세뇌를 시키란 말이야. 세뇌를 사이비로 가야 돼. 코이비로 가야 된다니까 이거는.
제일 밑에 서열이었던 제가 사람들을 만나, 만나서 아, 알겠어요.
아, 이 여기서 그렇지.
해, 해볼게요.
음. 그러니까 이 형은 뭔가 테스트 계속 계속 잡아놓아야 돼. 계속. 너 검계 때 기억나지?
모아야.
존나 풀린 다음에 쭉쭉 잘 풀린 거 기억나지?
그쵸. 뭔가 돼야 그 다음이 있지.
조건은 개... 다 따라왔어 진짜. 주말까지.
까똑. 성태님한테 카톡 왔는데 전설 아직도 안 나온 아니야. 아 물어보자. 넵 유뉴 나오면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좀 더 불쌍하게 보낼까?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해요.
근데 <laughs> 어셈블 이런 것까진 아니고 그냥 솔프라는 친구들한테 잘 때만 통발 던져달라고만 해도 많이 도움 되잖아. 뭔 말해? 애초님 알바 할래요?
네. <laughs> 알바요?
고수익 알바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돈 드는 게 하나도 없어. 투자금이 하나도 안 드는데
어, 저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통발이죠.
정답.
저는 출근해야죠.
딱이네! 출근 때! 출근 때 켜놓고 가면 되겠네, 배추님.
전설의 포켓몬이 뭐길래.
나 이것 때문에 오육, 오육이 잠을 제대로 못 잤다니까. 이거 한 마리가 안 잡혀서.
틀어주기만 하는 거면은 상관없어.
근데 시간 될 때 제가 일해 일이 일해야 돼 가지고.
시간 될 때. 우리 알바 배우는데 겠니나?
아, 안녕하십니까. 펀딩 보고 왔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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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일 번 씨씨티비 황혼이라고 합니다. 좀 있으면 일 번 씨씨티비 좀 있으면 황혼이라고 합니다. 일 번 씨씨티비, 일 번 씨씨티비 래프자 황혼 시간이라고 합니다. 좌표 어차피 화면에 다 적혀 있어서 제 글을 보는 것보다는 이게 편할 것 같고, 저는 요렇게만 해놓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팔 한 짝 올리고 잘까. 파란.
망구야! 망구야! 망, 망, 망구야!
그 뭐지? 이거 얘 주변으로 벽 좀 쳐주라.
응, 응.
아니요, 여러분, 성태님 전화 안 받아요, 지금.
안 맞는다고?
태연님 연락이 돼서 태연님이 도와주실 것 같은데요? 성태님! 보스! 보스! 아니, 아니, 그 전설, 전설!
뭔 전설?
제르네아스요!
어?
제르네아스, 제르네아스!
베르네아스?
제르네아스!
베르네아스가 뭔데?
제르, 딜러, 딜러! 사슴!
그 클로 있는 거 아이가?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거가?
그거예요!
니 어찌 잡았노?
다 그 통발 작업하고 알바생 구하고 다 풀었죠, 사람!
어? 아 그래 또. 아,
네, 빨리, 빨리 와서 이거 잡수시고 다시 주무세요. 빨리, 빨리.
아 왜 또 마음에 또 불을 지피지 또. 아,
성태님, 제가 이거 성태님 먹여드리려고 어제 무슨 짓까지 했는지 아세요?
아 왜 또 나의 그 포켓몬 마음의 불씨를 또 살짝 살짝 지필까 또 짜증나게. 어? 나 들어갈게.
바로 들어오십시오. 아, 나이스! 나한테 안 나오면 다른 사람 통해서 먹이면 돼.
어디고 어디고 몇 채널이고?
일 티어요.
일 채널. 드디어 나도 일 tier가 있는 거야?
성태님, 일 tier래요, 일 tier.
와!
잡히나? 좀 오래 걸리는데?
제발. Nice! Nice! Nice!
성태님, 어떻게 가슴속에
얼린 피씨에서
왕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마워.
불타오르십니까?
음, 살짝 불타오르네. 드디어 일 tier가, 일 tier가 나오네. 와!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
아, 이쁘다. 야, 작다고 약하고 막 그런 거 없잖아, 맞지?
아, 없- 전혀 없습니다. 그냥 간지용.
성태님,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 작은 애들 더 날쌔요.
드디어 일 tier가 들어왔잖아, 다니야. 드디어. 아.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성태님,
응?
던지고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행요.
그리고 그 열, 열다섯 개의 통발이 아직도 돌고 있으니까 대기하십시오.
그거 로이 거야.
아니, 이건 어떻게 모인 거야? 이거 통발을 왜 이렇게 많아진 거 어떻게 모인 거야, 이거?
제가 너무 현타가 오고 힘들어서 원래 알바생을 한 명 구했거든요.
어, 어.
비에타라고. 길 가다가 오 사장님을 마주치게 됐어요. 네, 오 사장님이 이제 조언을 해주길 성태님한테 은혜를 입은 코니버스 사람들을 만나서 도움을 요청해봐라.
음.
솔프라는 코니버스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한두 명씩 연락을 하다가 춘장 형님들과 저희 방 분들께서 성태님이 전설 먹는 걸 너무 보고 싶다 하셔서 펀딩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로?
예, 형님들이 성태님 진짜 하나는 무조건 먹여주고 싶다 이렇게 해서 펀딩이 모였고.
와. 아, 그래서 이렇게 다 모이게 된 거구나.
그쵸. 근데 사실 대부분 분들이 펀딩 금액보단 이제 성태님을 바라보는 성사모 분들이 모이셔서 결성이 되었습니다.
어. 미쳤다. 미쳤어. 말 안 된다.
이게 다 성태님이 그동안 뿌리신 코니버스입니다. 성태님.
아, 드디어 나도 일 티어가.
미쳤다. 진짜 미쳤어.
곰탱이가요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해요.
영롱한 거 봐라 이거.
어?
이제 오 사장님은 성태님 못 이깁니다. 왜냐? 일 티어급 전설보다 안 나온다는 도구들을 제가 다 모아놨습니다. 무려 네 개나.
그거 뭔데? 뭔 도구?
포켓몬 옆에 채우는 도구들이 있잖아요.
그 뭔데? 그거 뭐 뭐였는데 그게?
자, 돌격 조끼. 네, 구에 붙은 좋은 겁니다.
돌격조끼가 뭐야? 예, 그러니까 안 나, 안 나오는 거가 저기 잘.
예. 제, 저가 이거 모르고 버리려고 했거든요.
니밖에 없나? 어.
근데 온갖 방에 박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말해줬습니다. 전설 뜬 운이 일로 왔다고.
아니 어떻게 그거 어떻게 구했노 니는?
저 뭐시냐 그란돈 잠수 탈 때 그란돈 보스에서 먹었습니다.
아, 보스에서 나온 거야?
오. 예. 이거 가져가서 뭐 사람들 패고 배틀 걸고 다니고 시비 걸고 뭐 이렇게 다 하고 해악질 부리고 다니십시오.
아, 근데 내가 이거 상성을 좀 배워야 돼. 안 되겠다. 오늘부터 상성 공부 좀 해야겠다. 나 고생했다 망구야 진짜. 고마워 얘들아.
고생했어.
님
가, 비오니까
빨리 가세요.
별풍선 다섯 개.
그러니까 비오니까 제 가요가 좀 보러
네.
세
와.
예.
시간이면 망구 요리 시간보다 적게 걸렸네.
망구, 망구, 구독해주세요. 쇽쇽쇽, 쇼쇼쇼쇼쇼쇼.